이후 생각이 많아집니다. 어쩐 일인지 엄마에게 먼저 다가온 큰딸들.
왜?
앉는 것도
있잖아, 그 학교에서 얘기하려던 거 진짜 얘기하고 싶어서 그런 거야.
어,
미안해.
그래.
어.
어, 괜찮아. 그래서,
엄마가 나한테 시킬 때마다 향하고 나하고 있으면 나를 시키고 얘는 안 시켜.
응.
나 시키잖아.
야, 내가 더 많이 시켜. 얘를 좀 시켜.
얘를 시키라고.
응, 얘.
얘는
나 많이 시키는데.
니야, 어쨌든가.
뭐를 시켰으면 좋겠어.
다. 뭐, 뭐 버리러 가거나 그런 거는 형하고 나하고 같이.
그래서 그동안 그래서 많이 서운했어요.
아니.
어. 그리고 우리 상아 항상 믿는 거야.
첫째 상아는 마음을 더 열기로 했습니다.
엄마 아빠 없어도 집안일 잘.
엄마 있잖아.
응,
그 동생하고 나하고 싸울 때 말이야.
응.
나만 혼내면 나를 제일 많이 혼난 게 좀 섭섭했어.
그랬어.
어.
엄마가 믿고 그랬는데 미안해.
응, 똑같이 혼내고 같이 시켜.
그렇게 서운하게 생각했는지 몰랐네.
알았어, 약속.
약속.
좋죠.
약속. 싹싹싹.
이게 뭐야?
싹.
엄마는 이제야 딸을 조금 이해합니다.
보자.
싹.
엄마, 엄마 이거 메뚜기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먹을까?
안 돼. 먹으면 안 돼. 아, 구워 먹자. 귀여워. 와, 야, 싫어. 싫어.
오늘도 재아와 소아는 자신만의 놀이에 빠졌는데요.
메뚜기, 와, 메뚜기. 아,
너 뭐해?
아, 메뚜기 먹자. 귀여워.
그 사이 엄마는 오랜만에 솜씨발이에 나섭니다.
애들 반찬도 그렇게 못 해주고 해서 좀 시간 내서 좋아하는 탕수육을 해주려고요.
나무밖에 안 나오나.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탕수육, 먹음직스럽죠?
얘들아, 밥 먹자.
아빠가 잘라줄게. 이거 먹고.
아빠 내가 먹을게 그럼.
그럴까? 어이구, 우리 제가 줄까?
온 가족이 함께 둘러앉아 밥을 먹는 게 얼마만인지 모릅니다.
장난감 치우고.
한때는 맏이의 반항 속에 집안이 시끌하기도 했는데요.
맛있어?
이제는 서로의 마음을 터놓고 나니 평화를 찾은 듯합니다.
빨리 먹었지?
우리 형아 좋아하지?
응. 네.
들어갈 때 이렇게 이렇게 벌써서
응. 엄마 물이 안 먹을까?
내년에는 학교 가지.
응.
우리 재아도 뭐든지 다 할 수 있지 혼자. 그럼 지금부터 혼자 하는 걸 해야지. 우리 소아도 뭐든지 혼자 할 수 있지? 어? 언니 말 잘 듣고.
아야.
엄마는 맏이의 짐을 덜어주려고 하는데요. 그때 막내 소아가 뜻밖의 제안을 합니다.
소아가 언니만 지금 할 거야?
신설거지 할 거야. 음, 그런데 다 먹어요.
다 먹으면.
응.
가족들이 식사를 마친 후 약속대로 재아와 소아가 설거지를 시작합니다. 우리 꼬마 아이들은 이 어려운 과제를 잘 해낼 수 있을까요?
설거지 다 하니까 어때?
좋아요.
참 야무진데요. 그 사이 재아는 청소까지 말끔히 마칩니다. 첫 술에 배부를 수 없지만 이렇게 서로 도우면 앞으로 더 큰 힘이 되겠죠?
엄마, 엄마가 손 다쳐서 목욕 못 시키니까 우리 향아가 좀 대신해줘.
엄마도 일을 부탁할 때는 오늘처럼 분담해서 시키기로 합니다. 향아는 그동안 언니의 어깨가 얼마나 무거웠을지 생각해봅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시키지 않아도 돕겠다고 다짐합니다.
또또야! 또또라고 부른다. 야!
여느 때와 다름없이 재아와 소아가 동네 마실을 나왔는데요.
풀 먹어 풀을 강아지가 풀 먹은 강아지가 음료수야? 언니, 우리 비누방을 땄습니다.